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발리에서 시작하는 하루. 여기가 제가 머무르는 호스텔인데 제가 살면서 다녀본 수많은 호스텔 중에 여기가 제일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6인실 mix dorm이고 공간이 진짜 최고예요. 누워서 좀 더럽긴 한데 일단 여기 콘센트가 있죠. 두 개나 있어요. USB 차지도 있고 여기 개인용 라이트도 있고 여기 열면 밖에 수영장이 보여요. 창문 없는 호스텔도 많은데 창문이 있어. 그리고 침대가 매트리스가 엄청 좋아요. 베개도 그렇고 매일매일 이렇게 접어주고 수건도 리필해주고 지금 좀 젖긴 했는데 다른 호스텔에 없는 공간이죠. 좀 더럽긴 해요. 락커도 있고 개인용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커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호스텔이 이렇게 딱 섰을 때 머리 닿는 데 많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구부려야 되는 데 많은데 여기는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편하죠. 여기가 1, 2층 침대가 철제 침대가 아니라 콘크리트라 가지고 엄청 공간이 좋고 튼튼해요. 마음에 드는 공간인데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렇게 소변기 따로 있고 엄청 넓어요. 쭉 있는데 이렇게 엄청 좋아요. 단점이라면 이게 조절이 안 된다는 거. 각도가 이상해요. 얘가 물 각도가. 변기도 이렇게나 많아가지고 아침에 뭐 기다린 적이 없어요. 3층에 이렇게 또 자쿠지가 있어. 수영장이 있고 더 보여드릴게요. 태닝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쭉 짱구 지역이 여기서 한눈에 보입니다. 또 여기 1층에 레스토랑 겸 식당이 있어가지고 음식이나 커피 같은 것도 마음대로 주문해서 먹을 수 있고 이렇게 기역자인데 건물은 호텔이에요. 10칸 double bed랑 twin bed 있는 이것도 dormitory인데 3층. 여기가 원래 그래 다른 호스텔 묵으려 했거든요. 근데 거기가 풀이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최고예요. 여기가 후기가 많지 않거든요. 2023년도 2월달에 생긴 호스텔이라. 근데 여기가 제가 진짜 태어나서 전 세계 호스텔 중에 가본 호스텔 중에 최고예요, 최고.
호스텔은 무조건 1층 침대가 좋습니다. 2층 침대는 힘들어. 근데 많은 친구들이 좀 단점으로 꼽는 게 있다면 큰 막 80m, 70m짜리 큰 배낭이나 캐리어가 안 들어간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다른 호스텔 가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예, 그게 유일한 단점. 샤워 그 헤드 조절 안 되는 거랑. 네, 조그만 가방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아무 문제 없답니다. 최고의 호스텔이다 진짜. 호스텔 많이 묵어보신 분들은 딱 느낌 오실 거예요. 여기가 얼마나 좋은 호스텔인지. 예. 진짜 예. 최고의 호스텔이요. 최고의 호스텔. 저는 좋은 호스텔은 좀 별로인 호텔보다 훨씬 낫다 생각하거든요. 호텔 별로인데 가면 침구류 꿉꿉하고 햇빛 안 들고, 그런데 여기는 그런 건 없으니까. 또 공용 공간이 너무 좋아요. 또 수영장 있지, 카페 있지, 레스토랑 있지, 침대 맨날 맨날 새롭게 접어주지. 예. 최고 최고. 조금만 쉬어야겠다. 제가 또 낮에 밝을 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수영장이 진짜 기깔납니다. 네, 에어컨 물이 새가지고 여기 성수기인데 손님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보수하고 있어, 밤새서. 아니, 본인만의 일을 하는 거죠. 수영장을 같이 쓰고 있어가지고 무슨 비치클럽에 수영장 못지않은 풀이죠. 포테이토 헤드 같아. 이렇게. 여기는 공용 공간인데 이렇게 아침 식사랑 커피 같은 거, 음식 같은 거 시켜 먹을 수 있어요. Surf rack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서핑하는 사람들 mat 같은 거, 서핑보드 같은 거 둘 수도 있고. Luggage 서비스. 여기가 좋다는 걸 알기 시작해가지고 부킹하기가 쉽지 않아요. 2층 공간인데 자쿠지가 있고, 여기 오늘 호스텔에 <laughs> 광고 촬영한다고 좀 과한 세팅을 해놨네요. <laughs> 이렇게 모여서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태닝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앞쪽으로 이렇게 쭉 짱구 지역이 한눈에 들어오는 좋죠. 촬영하고 있어요. 아침부터 왜 이렇게 미녀들이 많지 했는데 곧 성수기여가지고 과도한 세팅이네. 하고 모델들이 광고 촬영하고 이런 게 이런 걸 어필해야 돼.
전반적으로 근데 분위기가 좀 파티 호스텔은 아니고 chill한 분위기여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호스텔인데 호텔 느낌이 나는, 호텔 서비스를 같이 느낄 수 있는. 들어가 볼게요. 자쿠지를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겠지만 시원하게 좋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아침에 비가 왔고 그래도 물에 들어오니까 좋네요. 호텔이다. 오늘 일하는 사람들. 오늘 저렇게 홈페이지에 쓸 사진, 이미지 사진, 인스타그램 버블 파티도 하나 봐요 여기서. 이게 많아지니까 멈춰있던 공사도 다시 다들 시작하고 이제 활기를 띠네요. 이 얼터너티브 비치인데 저희가 2019년도에 시작했거든요. 분위기가 비슷해서 대표가 같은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짱구도 이 짱구 지역을 움직이는 그 외국계 큰 손들이 몇 명 있어요. 관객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를 창출해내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laughs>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난장판 됐어. <laughs> 원래 이렇게 모델 쪽으로 뿍 뿜어줘야 되는데 <laughs> 난장판이네. 이게 현실이랑 사진이랑 다르다는 거예요. 현실은 지금 입에 거품 다 들어가고 힘든데 사진은 뭔가 되게 재밌어 보이잖아요. 인스타그램 마케팅이죠. 디지털 마케팅이고. 자쿠지가 되네. 근데 여기는 전반적으로 위치도 beach랑도 상당히 가깝고 걸어서 한 10분 정도? 또 식당들이랑 짱구 메인 거리랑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위치 저는 10점 만점에 진짜 9점 주고 싶고 10점은 잘 안 주는데 시설 10점 만점에 10점 주고 싶고 단지 하나 조금 아직 시스템이 많이 안 갖춰져 가지고 이렇게 overbooking도 많이 나고, 네, 오늘 제가 overbooking 됐거든요.
오버부킹도 많이 나고 또 약간 뭐 식당 같은 데 뭐 시켰을 때 상당히 오래 걸리는, 커피가 한 10분 정도 있다 나오고 이런 게 조금 안 좋긴 한데, 점점 그런 거는 좋아지겠죠. 근데 제가 한 10년 넘게 그 호스텔을 다니면서 가장 좋았던 호스텔인 것 같아요. 웬만한 호텔보다 더 좋아요, 솔직히. 한 장 찍고 <laughs> 수영장은 다 난장판이 돼버렸어요. 이제 여기서 하나 봐요. 끝나고 평화로워졌습니다. 피가 기가 막힙니다, 이거. 보다 오늘 왜 이렇게 스푼 대신 포크를 주시네. 아임베드 보통 컨디션이에요. 엄청 좋지 않아요? Lower bed가 좋죠. 락커도 있고 이렇게 풀도 있는 최고죠. 개인용 라이트가 두 개나 돼요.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하나 있고, 엄청 좋은 거죠. <laughs> 진짜 최고의 호스텔이다. 비가 한 자락 내리네요. 아, 비가 강하게 오네. 다들 여기서 와서 쉬고 있어. 추운 날은 이런 것도 쳐주네. 비가 여기 복도에 안 뿌리더라고. 건조대기라. 물기도 그만큼 다. 너무나도 안락하다. 예, 너무 좋은 호스텔이다. 집 같아요, 집.